여러분, 지난 사월에요. 트럼프가 중국에게 관세를 뭐 먹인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시장이 엄청나게 폭락했었죠. 기억나시죠? 이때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만한 교훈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단순히 트럼프를 이제 뭐라고 하는 것보다 많은 투자자들이 미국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 상승 나온다라는 이런 공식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월에서 삼월 달 조정이 나왔을 때 이때 풀베팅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죠? 기다린 사람들은 수익을 받겠지만 실제로 시장이 주는 공포를 이기지 못해서 손절하고 크게 손실 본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시장이 이렇게 크게 올랐잖아요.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만큼 올라갈 거였어요, 원래. 그러니까 지금 에이아이가 주는 인프라 투자 있잖아요. 이게 핵심인 건데 에이아이를 통한 인프라 투자. 우리나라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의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출이 나와서 기업들의 가치가 올라갈 것은 많은 부분에서 예상을 했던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주식이 그렇게 예상대로 그리고 너무나 쉽게 가주진 않아요. 주식이라는 건 항상 이 변수라는 게 작용을 하는데 그 변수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정치입니다. 정치적인 요소에 따라서 시장이 크게 휘청거릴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기업과 시장만을 분석했을 때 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때문에 더 올라갈 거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이 우리나라 주식도 마찬가지로 어, 그런 종목들도 크게 올라갈 거야 라고 확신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좀만 공부하면 다 나왔거든요. 근데 이 정치적인 요소가 주는 그 공포감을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월에 큰 폭락이 나왔을 때 이때 정말 그동안 벌었던 걸 다 까먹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냥 버틴 사람들은 올라와서 회복을 했겠지만 그게 쉽지 않았어요. 마냥 버티다가 그냥 더 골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왠지 아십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치적인 부분이었잖아요. 그쵸? 물론 트럼프가 중국과 계속 투닥투닥 할 수 없지만 최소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를 계속 관세 때문에 관세를 올리고 그런 식으로 압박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까지 이 무역전쟁 때문에 이게 굉장히 장기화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었던 거예요. 제가 볼 때 이번에 열리는 경주 에이펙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경주 에이펙에서 어떤 게 중요하냐? 중국과 미국 간의 이 협상과 대화 내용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에요. 지금도 여전히 에이아이 쪽이 강세인 것도 맞아요. 인프라 투자를 통해서 많은 전문가들도 내년까지 이 시장의 호황이 지속될 것이다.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시장에 대해서, 기업에 대해서 또는 매출에 대해서 사람들이 확신을 갖고 더 투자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한 예상을 꺾어버리는 건 뭐예요? 항상 정치였다라는 걸 잊지 마세요.
정치는 예상할 수 있다 없다? 예상할 수 없어요. 얼마 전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냥 무난하게 가는 건데 갑자기 계약 내용 좀 보자 라고 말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렇죠? 어 그리고 대주주 요건도 오십억이었던 걸 그냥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투자자들이 막 돈이 들어왔는데 갑자기 십억으로 줄일 거야 라고 얘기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런 터무니없는 말을 누가 할 줄 알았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코스피가 폭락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손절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 이렇게 폭락했어요. 큰 폭으로 폭락했어요, 나름대로. 그리고 또 추가적인 하락했었고, 이때 두산 에너빌리티 때문이었던 것 같은데 맞네요. 두산 에너빌리티 하락할 때 시장도 같이 하락했었죠. 그래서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미 주목을 할 수도 있겠지만 경주 에이펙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어떤 대화가 사실 오고 갈지 모르기 때문에 경주 에이펙에서 시진핑과 트럼프가 만나서 대화할 때 그 전에 매도하는 판단도 보수적인 입장에서는 뭐 나쁜 판단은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황을 좀 보자는 거죠. 어차피 모멘텀이라는 건, 호재라는 건, 기업들의 실적이라는 건 좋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꺾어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위를 본다고 해서 그냥 깔끔하게 계단 오르듯이 계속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모든 주식이 그렇게 오르면 다 좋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한 번씩 이렇게 꺾는다니까요. 그래서 보수적인 분들은 뭐 이렇게 비중을 좀 줄여도 절대로 나쁜 판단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 정치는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 정도 말씀드리면 우리가 무엇을 경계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트럼프의 입만 주시하시면 됩니다. 그거 말고는 시장을 태클 걸 만한 요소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상 마칠게요. 네, 안녕하세요. 강의 공지하겠습니다. 이번에 돌아오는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쓸 강의 주제는 파동 강의예요. 어, 쉽게 말하면 이 파동이 높은 확률로 나오는 일 파동을 찾는 방법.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기회를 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냐면 이 차 파동을 노려야 됩니다. 이미 일 차 파동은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강력한 상승이 나왔죠. 그런데 어떤 종목은 그게 고점일 수도 있어요. 그쵸? 고점이라서 깊게 조정을 받아서 파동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종목은 제가 말한 그대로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파동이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구분하는 방법을 여러분이 배워야 된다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번 강의는 초보자분들도 적합하고 그리고 중수 이상의 분들도 적합합니다. 그래서 배우시고 나면 좀 차분하게 주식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어, 막 이상한 어, 종목 사서 뭐 헛발질하는 그런 매매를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지금 시장이 기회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기회를 잡으려면 어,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상승장이라고 해서 다 돈 버는 건 아니거든요. 자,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참여 방법은 아래에 댓글 링크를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